십이월 육일 화요일 마태복음 일 장 십팔에서 이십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아멘.
어느 날 요셉의 꿈에서 천사가 나타났어요. 꿈에서 천사는 요셉에게 말했어요. 당신이 사랑하는 마리아가 아기를 선물로 받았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아기예요. 아기가 태어나면 예수라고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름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예수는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준 귀한 사람이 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예수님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기도해요. 아멘.